네, 샬롬. 이곳은 어, 엔젤송 음, 병원 가는 길인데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이 있네요. 경상감영공원입니다. 대구에서 제일 오래된 공원인 것 같습니다. 네, 이 앞에는 우체국이 있는데 친구가 아프리카에 있을 때, 미라 친구가 아프리카에 있을 때 제가 어, 영, 어, 그 나라에는 화장품이 없다고 해서 아, 구하기 힘들다고 해서 제가 <laughs> 영양크림 화장품 세트를 사서 이곳에서 보내준 곳입니다. 네, 용호 어렸을 때, 큰아들 용호 어렸을 때 이곳에 와서 유모차를 시내에서 사서 용호 유모차에 태워서 와서 <laughs> 시간 보냈던 곳입니다. 지냈던 곳입니다. 네, 저기 멋있는 건물도 있네요. 옛날 건물인 것 같습니다. 경상감영, <laughs> 경상감영공원 뒤에는 대구 우체국이 보이네요. 대, 경상감영공원에서 <laughs> 엔젤송과 함께 하셨습니다. 어머님께서 임지식 때 찬양한다고 하니까 입술 <laughs> 빨갛게 하지 말고 연한 색깔로 바르라고 해서 오늘 연한 색 갈색으로 언니가 괌에서 괄에 있는 언니가 한국에 오면서 준 립스틱, 갈색 립스틱 발랐습니다. 저는 빨간색이 좋은데요 해도 어른 말 안 듣는다고 야단치시고 하셨는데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오늘 눈썹도 안 그리고 <laughs> 아이라인도 안 하고 그냥 병원 진료라서 <laughs> 팩트, 팩트 그 분만 바르고 왔습니다. 선, 선크림이랑 팩트 <laughs> 바르고 연한 병원에 가는데 빨갛게 하면 이상할 것 같아서 연한 갈색으로 이렇게 <laughs> 화장하고 병원 가고 있습니다. 네, 나무도 있네요. 산나무가. 네, 대, 대구 우체국이 없어졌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용호 어렸을 때 삼십 년 전부터 이곳에 있어서 너무 감, 반갑습니다. 우, 우체국이 <laughs> 저는 오래돼서 없어졌을 줄 알았는데 어, 경상감영공원 앞에 그대로 있어서 감사합니다. <laughs> 반가웠습니다.
대구 근대 역사관이라고 하네요. 이 옆에는 또 이라고 하는데 대구 근대 역사관이라고 합니다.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네, 삼일 독립운동길이라고 하네요. 대구 삼일 독립운동길이네요. 음, 네, 제가 중요한 길을 걷고 있었네요. 경북도청 경, 아, 경상감영공원은 옛날 경북도청이었고 경북도청을 향해 가던 삼팔 독립만세 시위대가 일제 군경에 가로막히자 달성군청 쪽으로 방향을 바꾼 지점이 이 지점이 현재 위치고 독립운동하던 곳이라고 합니다. 네, 독립운동할 때 <laughs> 여기서 시작해서 제가 걷고 있는 이 길 통해서 일로 해서 <laughs> 삼일 독립운동 종점이었다고 합니다. 네, 옛날 대구경찰서 앞이 대구근대역사관이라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축복합니다. 샬롬.